이번에는 트릭아트 두 번째 수업 올려드릴게요. 조금 더 트릭아트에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서 더 캐릭터를 더해주는 수업을 올려볼게요. 너무 어려운 것보다는 학원 오기 전에 어, 머리도 튀어주고 좀 손도 풀어줄 수 있는 워밍업에 가까운 수업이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일부러 집에서 편하게 구할 수 있는 종이, 연필, 그리고 펜 할 수 있는 트릭아트 수업을 올린 거니까 열심히 수행해서 가지고 오는 사람에게는 칭찬도장과 간식을 드릴게요.
종이도 꼭 그림 그리는 켄트지 집에들 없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꼭 그렇게 화지를 준비하지 않아도 돼요. 그냥 줄이 없는 무지, 뭐 연습장 같은 거 뜯어서 해도 되거든요. 이렇게 사각형을 조금만 정성을 들여서 그린 다음에 이렇게 가운데를 나눠주고, 그 다음에 기역자로 요 선 끝까지 가고 선 끝에서 내려오고
끝까지 가고 끝에서 또 내려오고 이걸 계속.
마지막 칸은 우리가 그렸던 사각형의 축소판 정도로 끝까지 요 비율로 나누지 않고 조금 넓게 남겨 놓을 거예요. 지금부터는 색을 칠하는 타임. 학원 없는 저학년 친구들한테 제가 가장 많이 얘기하는 건데, 칸을 칠할 때 테두리를 먼저 정리해주고 안을 채워주는 거. 자, 다 칠해준 다음에는 얘네들끼리 테두리를 연결. 물론 처음에 네모를 그리고 이렇게 칸을 해줘도 되지만 우리 친구들이 긴 선을 그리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 하고 연필선을 나중에 해주는 게 훨씬 빠르고 쉬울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살짝 연필 작업이 들어가는데, 우리 아까 선 그어줬던 거 있죠? 여기를 전체적으로 연필을 깔아주는 거. 연필을 깔아주면서 뭐냐면 우리는 이렇게 빠져들어가는 트릭아트를 해줄 거라서, 그리고 밑으로 깊이 있는 구멍 느낌을 낼 거기 때문에 안쪽 칸은 조금 더 진하게 칠해주고요.
선생님이 지금 하고 있는 이 연필은 우리 기본 에이치비 연필이에요. 사비 뭐 이비 이런 거 아니니까 이 트릭아트 하는데 막 그렇게까지 연필이 필요하지 않거든요. 친구들 그리고 뭐 사비나 이비가 집에 없을 수도 있고 하니까 에이치비로, 에이치비가 뭐냐면은 그냥 학교 다닐 때 쓰는 그냥 일반 기본 연필. 내 필통에 있는 연필을 꺼내서 지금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 날 거기 때문에 이쪽 그리고 이 깊이 이쪽으로 갈수록 진하게. 집에서 막 그림을 뭔가 막 과하게 하는 것까지는 아, 하기 싫은데 뭔가 그림을 그리고는 싶고 미술학원은 쉬고 있고 이럴 때는 그냥 이런 간단한 연필 활동만으로도 내가 그림에 대한 이 손을 놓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림은. 우리 친구들이 손을 놓지 않고 하루에 한 가지씩이라도 이렇게 간단한 거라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벌써 완성이 됐어요. 그래서 꼭 이렇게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깊은 구멍이 있는 트릭아트 하나 완성. 두 번째 트릭아트는 선생님이 이렇게 종이를 반으로 접었어요. 접은 종이를 세워주고 세워놓은 종이에서 이렇게 동그란 아치형 동그라미를 그리고 하나는 이거 할 때 막, 아, 선생님 선이 잘 안 그려져요. 삐뚤어져요. 뭐 너무 정직하게 그리려고 애쓰지 않아도 돼요. 트릭아트는 조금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막 그렇게 딱 맞아 떨어지지 않더라도 이 그림 자체에 흥미를 느끼는 게 중요하거든요. 그리고 여기 삼각형을 하나 그려주고 삼각형을 그린 만큼 요 바깥쪽에도 지금 종이가 접힌 부분에 맞춰서 삼각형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선생님이 계단을 해줄 거예요. 여기서도 계단을 또 만들어줘야겠죠? 만약에 이렇게 거꾸로 하는 게 선생님 어려워요. 그러면 종이를 돌려서, 돌려서 하면 돼요. 우리 친구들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돌려서 하나는 짧게, 뒤로 갈수록 작아지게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다시 돌려서 계단을 또 이어나가세요. 선생님도 지금 막 삐뚤빼뚤하게 했듯이 우리 친구들도 너무 이 그림의 선을 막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하지 않아도 돼요. 이 그림은 즐기는 게 중요하니까요. 그다음에 안쪽에 요 선만 지워주고 이제 요 선들을 그대로 따라서 그려주세요. 자, 그 다음에는 요 계단 무늬 그린 거 바깥쪽만 칠해주면 돼요. 트릭아트를 조금 더 재밌게 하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조금 머리를 쓸 수 있는 숙제를 하나 내줄 거예요. 어, 이 트릭아트에 응용할 수 있는 캐릭터를 개발해서 좀 더 재밌게 꾸며오는 거예요. 선생님은 <laughs> 이렇게 애벌레를 하나 그려봤어요. 다시 그릴게요. 이렇게 애벌레가 우리 아까 완성해준 그 트릭아트 구멍을 보면서 막 신기해하는 그런 모습의 애벌레를 해주고 싶거든요. 애벌레 놀랐어요. 해주고 집에 다들 빨간 뭐 사인펜이나 색연필 정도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물론 애벌레는 손이 없지만 어차피 캐릭터니까 그림에 조금 재미를 위해서 귀엽게 이렇게 손도 하나 만들어줬어요. 손도 두 개. 오늘 수업은 연필과 집에 있는 사인펜들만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은 색을 넣지 않을 거예요. 만들어진 캐릭터를 오려줄게요. 자, 이렇게. 자, 첫 번째 트릭아트에서 위치를 잘 맞춰주고요. 그림자를 칠해줄 건데요. 너무 경계선이 흐렸해도 그림자가 인위적여 보일 수 있거든요. 빠져들 듯한 구멍 아래로 떨어질 것처럼 머리를 내밀고 있는 애벌레 완성! 그 다음 두 번째 트릭아트에서는 애벌레가 계단을 똥똥똥똥 내려가는 거. 그래서 계단을 내려가듯이 미끄러지는 애벌레까지 완성. 지금 애벌레로 이렇게 트릭아트 샘플을 해봤지만 캐릭터가 꼭 아니어도 뭐 녹아내리는 치즈 같은 거 <laughs> 그려가지고 이 트릭아트에 응용해도 재밌을 것 같고요. 어, 이거는 정말 숙제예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이 배경 두 가지 트릭아트 한 거에다가 어떤 걸 더 더할지 한번 기대해, 우리 친구들의 다른 트릭아트의 세계 기대해 보겠습니다.